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냥코 신레전드 사성대전쟁 우뭇가사리 금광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실복실 갱도. 아, 이거 약간 컨셉, 어? 컨셉이 아닌가? 컨셉인가? 뭐지? 아, 음, 컨셉인 것 같은데? 홀리. 잠깐. 그렇지만은 어 잠깐만, 이게 기본, 참 다시 봐야겠네. 냥코 대포. 오케이, 냥코 대포. 음, 그 다음에 아하, 볼더. 아하. 어, 잠깐만. 어, 그 다음에 여기 이거 가지고 갔거든요. 미, 밀 수 있는, 어, 자간드가 밀 수 있는 녀석인데, 밀 수 있는 녀석이 갖고, 음, 한번 봅시다. 이거는 봐야 알 것 같다냐? 어. 컨셉 오지고 지리고 레리고. 뭐 솔직히 저것만 한다면은 상관이 없네. 잠깐만, 이거 뭐라? 내가 생각한 그런 초기 그게 아닌데? 빨간 거 미는 것도 없었는데? 저 벽을 잡으면 안 되나? 뭐지? 가보자. 모르겠다. 그냥 미는 건가? 아이씨, 저건 배달 갖고 왔었어야 되잖아 그러면. 아, 오 쉣. 아, 이 배달 갖고 왔었어야 되는데 이제 미친. 살려. Help! Help! 망한 것 같아요. Help! Help! 망한 것 같아요.
나이스. 놈이 밀어가지고 놈이 밀어가지고 강마 안 맞았어. 아, 근데 이거 뭐 간 거 같은데? 너무 너무 시간이 너무, 누가 봐도 시간이 너무 걸렸는데. 빽. 헐, 뭐야, 무슨 컨셉인 거야? 무슨 컨셉인겨 이거? 오 쉣. 아무 컨셉도 아니었다. 젠장, 젠장. 혼자 쫄아가지고 똥꼬쇼를 했다. 안돼. 혼자 개 쫄보여가지고 똥꼬쇼를 오지게 해버렸다. 홀리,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다. 흠. 어, 좀 더 강해진 다음에 도전해줘가 떴는데요? 뭐죠? Shut the fuck! 빨리 깨야 되는 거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간 지나면은 답이 없어요. 십구 퍼센트 남았는데 너무 아쉽네. 와, 멍청한 짓을, 너무 멍청한 짓을 했다. 와, 혼자 괜히 그냥, 어, 섀도우, 쉐복하다 그냥 바보 됐네. 씨, 혼자 쉐복하다가 멍청한, 멍청한 짓을 해버렸어요. 이런 멍청한 일이 있나. 그냥 잡으면 되는 거를. 아, 바보. 정말 개바보. 바보 같은 녀석. 가보자. <coughs> 그냥 시간, 시간이랑 깨면 되는 거. 이거 그냥 깨는 건데 솔직히 이거, 와, 바보, 진짜 바보 짓을 많이 했네. 진짜 똥바보 짓을 했네요. 똥바보 짓을. <coughs> 어, 근데 뭐가 이상한데?
오케이, 역시 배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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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이 최고야. 아. 어, 잠깐만, 잘못 뽑은 것 같은데? 강모야 때려야 된다. 어, 강모야 안된다. 그거 안된다. 그거 안된다. 강모야, 강모야 그거 안된다. 그거 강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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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모야. 아. 아우 쉣. 오케이, 한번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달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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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고 뭐뭐뭐뭐 뭐뭐뭐뭐뭐. 어차피 대포로 죽지도 않는 거. 잔 들면 한 잔에 한 잔에. 그렇지, 빨리 가자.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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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락수 뽑았어야 되는데. 아, 뭐 하는겨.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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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햇도만. 와, 이거 아무것도 아닌 스테이지를 그냥 혼자서 쉐복하다가 그냥 바보짓 했네. 아, 죄송합니다. 어. 극혐 극혐. 그냥 너무 쫄아있다. 바짝 쫄아있네 그냥. 어. 정신 차려! 아, 잠깐만, 이거 아 너무 싫다 진짜. 너무 싫다. 이거 그러면 혹시 저거 배리어가 있을 수 있으니까 배리어는 사성 배리어는 무조건 어, 캐논퍼를 먼저 챙겨주시고요. 아, 그 다음에 에일리언들이 좀 나오고 좀비도 나오고 그러니까 어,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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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자, 그 다음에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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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세요. 어, 여기 있다. 그렇지. 그래도 네가 최고야. 네가 최고야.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뭘 가져가느냐. 나락수 트론 필요 없고 루자? 음, 냠냠냠냠냠. 별론데? 아, 요즘 양미가 좀 많이 땡기더라고. 양미가. 어, 대충 요런 식으로 가져갈까요 그냥? 어, 즐거운 강제노동. 그냥 이 챕터도 그냥 내가 봤을 땐 쉬어가는 챕터 같은데 그냥 혼자서 그냥 어, 얘 그냥 쫄보 똥꼬쇼 하는 것 같은데 나 지금 아무것도 아닌 건데 그냥 깨면 되는 건데 막 혼자 똥꼬쇼 겁나 하는 듯. 똥꼬쇼 샷. 어우, 야, 프랑켄슈타인 베어가 세요. 어. 어우, 세, 세, 세. 어, 그냥 세. 세, 세, 세. 불안하냐? 잠깐만. 왔어? 깡! 그렇지. 잠깐만. 그냥 깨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것도?
오케이, 그냥 밀고 깨면 되는 건데 또 혼자서 어, 쉐복하지 말고. 아, 하방을 그냥 깨죠? 아, 잠깐만. 어, 고릴 장군이 또 저거구나. 오케이, 깼다. 타이밍 오지고 지리고 내리고. <laughs> 나의 약점을 알았구나. <laughs> 그래, 너의 약점을 파악했다. 아, 이번 챕터 또 쉬어가는 챕터. 어, 혼자서 쉐복하지 말자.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깨주세요. 쫄지 마시고 쫄지 마시고 즐기세요. 즐거운 강제노동. Yes yes. 오케이, 다행이네요. 아, 좀, 좀 추하긴 했는데 어찌됐든 어찌됐든 잘 넘어갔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유바!